인공지능이 부른 일자리 붕괴의 그림자. 세계 경제의 심장부, 미국이 지금 AI 쇼크라는 거대한 변혁의 파도에 직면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단순히 효율성을 높이는 것을 넘어 수백만 개의 인간 일자리가 사라지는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미국 노동통계국은 2030년까지 약 1200만 개의 일자리가 자동화로 대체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이 현상은 단순 생산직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데이터를 처리하고 패턴을 분석하는 콜센터, 회계, 법률 보조, 그리고 의료행정 분야 등 이른바 화이트칼라 영역에서 AI 대체가 이미 빠르게 시작되었습니다. AI는 이제 인간보다 더 빠르고 오류 없이 문서를 처리하고 계약서를 검토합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소득 양극화의 심화입니다. AI 혁명이 가져온 막대한 수익은 상위 10%의 AI 개발 기업과 투자자들에게 집중되어 이들이 전체 수익의 80% 이상을 독식하고 있습니다. 반면 직장을 잃은 수많은 실직자들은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교육이나 기회조차 얻지 못하고 사회적 안전망 밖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한때 AI로 인해 인류가 더 풍요로워질 것이라는 희망적인 예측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로 AI를 가진 사람만 살아남는 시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기술의 진보는 누구에게나 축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평등과 계층 격차를 극단적으로 심화시키는 미스터리한 사회적 딜레마를 낳고 있습니다. 미국 사회는 지금 기술 진보의 속도와 인간의 생존권 사이에서 심각한 갈등에 직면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